에어프라이어 기름 양념 튄 거 그대로 방치하면 이렇게 변합니다. 과탄산소다, 베이킹 초수세마까지 다 써봤지만 결국 안 닦이더라고요. 그래서 에어프라이어 고를 때 청소가 쉽고 간편한지 꼭 봐야 하는데요. 디디오랩은 스팀 descaling 기능으로 스팀으로 기름때를 불려줘서 치킨이나 장어처럼 기름이나 양념이 많이 튀는 요리도 한번 쓱 닦아주면 금방 깨끗해집니다. 기존 에어프라이어는 열선이 밖으로 나와 있어서 화상 위험이 있고 청소가 힘들었는데요. 디디오랩은 열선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 닿을 때 화상 위험도 없고 청소가 훨씬 수월해요. 구매자들의 후기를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청소가 간편하다는 후기가 정말 많았고 one button 메뉴도 편하다, 요리가 쉬워졌다, 시간이 절약된다, 디자인이 예쁘다, 다양한 칭찬들이 많았어요. 고온에 조리하는 만큼 안전기능도 꼼꼼히 봐야 하는데요. 디디오랩은 다섯 가지 안전기능이 설정돼 있어요. 내부 온도가 비정상적으로 올라가면 자동으로 가열이 멈추고 조리 중에 도어를 열면 작동이 일시 중단돼요. 예전에 제가 쓰던 에어프라이어는 도어를 열면 한 번에 확 열려서 뜨거운 바람이 얼굴에 닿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디디오랩은 이 단으로 열림 고정이 돼서 불안함도 덜었습니다. 작동이 끝난 후에는 냉각팬이 돌아가면서 내부 열을 안정적으로 식혀주고 제품 하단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서 흔들림 없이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좋은 점이 많은데 왜 이걸 이제 알았을까요? 마감 전 마지막 주말입니다. 에어프라이어 고민하셨던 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